안녕하십니까? Loving Time 새벽을 여는 예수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의 예수 묵상 범위는 에스겔 팔 장 십사 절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속에서 하루를 살아가는데 필요한 영적인 힘을 얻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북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거기에 여인들이 앉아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그것을 보았느냐? 너는 또 이보다 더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시니라. 보라, 여호와의 성전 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약 스물다섯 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보았느냐? 유다 족속이 여기에서 행한 가증한 일을 적다 하겠느냐? 그들이 그 땅을 폭행으로 채우고 또다시 내 노여움을 일으키며 심지어 나뭇가지를 그 코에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도 분노로 갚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도 아니하리니 그들이 큰 소리로 내 귀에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에스겔 팔 장 십사 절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말씀 줄거리입니다. 성전에서는 더욱 가증한 일이 벌어집니다. 여인들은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고 성전 안뜰에 있는 이십오 인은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태양에게 경배합니다. 이에 대하여 하나님은 노여워하셨고 그분은 백성들에게 분노로 갚으시겠다고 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성전 북문에서 많은 여인들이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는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담무스의 어머니는 세미라미스로 창세기 십 장 팔 절로 십 절에 나타난 니므롯의 아내입니다. 니므롯은 세상에 나타난 첫 용사였습니다. 그리고 이 용사로 사용된 히브리어 단어 기보르는 전능한 하나님을 나타낼 때에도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니므롯에게 사용된 이 용사라는 말은 단순히 용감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같이 전능한 힘을 가진 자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니므롯은 최초의 전제군주이자 신과 같은 존재로 세상을 다스린 자인 것입니다. 하지만 니므롯은 오래 살지 못하고 그의 아내 세미라미스를 두고 세상을 등졌습니다. 그래서 세미라미스는 그가 세운 나라를 유지하기 위해 사람들에게 니므롯은 죽어 태양신이 되었다고 말하며 태양신의 우상을 만들고 사람들로 하여금 태양을 숭배하게 하였고 자신은 여자 제사장이 되어 그 우상을 아주 음란하게 섬긴 것입니다. 그러자 세미라미스는 남편이 없는 자였지만 그의 음란한 행동 때문에 아이를 갖게 되고 그 아이를 낳아 이름을 담무스라 하였고 그의 남편 니므롯이 담무스로 환생하였다고 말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그를 섬기도록 한 것입니다. 그래서 담무스는 세미라미스의 아들이기도 하지만 그의 어머니의 남편인 니므롯이 환생한 것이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그의 어머니와 함께 음란한 일들을 행하다가 그만 젊은 나이에 요절한 것입니다. 그래서 세미라미스는 담무스가 다시 태양으로 돌아가 이 세상에 풍요를 가져다주는 농경의 신이 되었다고 말하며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그를 기억하고 애곡하도록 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해마다 태양이 떠있는 시간이 가장 짧은 동지가 되고 삼 일이 지났을 때에 태양이 다시 태어났다고 해서 태양을 음란히 섬겼으며 해마다 여름이면 만물이 태양의 열기로 시드는데 그 이유가 태양신인 담무스가 지하세계로 내려갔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때에 담무스를 위해 여인들이 곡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봄이 되면 태양으로 모든 만물이 솟아나게 되기 때문에 태양이 부활을 했다고 해서 해마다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지는 춘분이 되고 보름달이 뜨고 돌아오는 첫째 태양의 날, 곧 일요일에 태양의 부활절을 기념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러한 태양을 숭배하는 일들이 어디에서 벌어지고 있습니까? 바로 성전 안에서 벌어지는 것입니다. 많은 여인들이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할 뿐 아니라 그 성전 안에서 약 스물다섯 명이 이제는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동쪽 태양을 향해 예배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러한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요? 그러면 오늘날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사실 이러한 태양 숭배의 모습은 그대로 해마다 여러 교회들에서 십이월 이십오일을 예수님의 탄생일이라 말하며 크리스마스로 지키고, 그들이 태양의 부활의 날로 지켰던 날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로 바꾸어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성모 마리아가 아기 예수를 안고 있는 그림과 성상은 세미라미스가 그의 아들 담무스를 안고 있는 모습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나의 삶은 어떠합니까? 오늘 나의 마음의 성전은 어떠합니까? 혹 하나님보다 높아진 것이 있지는 않습니까? 니므롯이 최초의 용사로 나아간 것처럼 하나님 없이 잘 살아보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지는 않습니까? 사람들이 나뭇가지를 그 코에 두었던 것처럼 하나님께 힘을 얻고 생기를 얻고 나아가기보다 다른 곳에서 그 생기를 얻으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나는 혹 나의 겉모습만 그리스도인이 아닙니까? 그리고 나는 무엇을 위하여 울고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벌어지는 이러한 가증한 일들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이것은 나의 사랑하는 아내가 바람을 피는데 내가 있는 나의 집 안에서 그리고 침실 안에서 바람을 피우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얼마나 분노가 치밀어 오르겠습니까? 오늘날도 이 하나님의 진노의 잔은 채워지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나의 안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제거하고 성령의 불로 태우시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통해 타락한 사람에게 또 다른 은혜의 시기를 주시려고 경영하셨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이 창조된 목적을 오해하고 있다. 그것은 자아를 즐기고 영화롭게 하기보다는 인간을 복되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것이었다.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그분의 백성을 전정하시며 수없이 퍼진 가지들을 치셔서 잎만 만들지 않고 그들이 그분의 영광을 위해 열매를 맺도록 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슬픔과 실망과 고통으로 가지를 치셔서 강하고 왜곡된 특성을 지닌 품성의 성장이 연약해지고 더 좋은 특성이 자라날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하신다. 우상들은 포기되어야 하며 양심은 보다 더 부드러워져야 하고 심령의 명상은 영적이 되어야 하며 전체적인 품성은 균형이 잡혀야 한다. 하나님께 진정으로 영광을 돌리고자 하는 사람들은 모든 우상과 모든 악을 드러내 주시는 것에 대해 감사할 것이며 그들은 이런 악들을 보고 그것을 제거해 버릴 것이다. 그러나 나뉘어진 마음은 부인보다는 방종을 갈망할 것이다. 교회 증언 사 권 삼백오십사 페이지의 말씀입니다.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는 겉사람과 속사람 모두가 그리스도인입니까? 오늘 내가 모시고 있는 가장 큰 우상이 혹시 내 자신은 아닙니까?
오늘 내가 하나님 말고 다른 것으로부터 힘을 얻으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나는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처럼 영웅이 되려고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리스도의 품성을 닮은 사람이 되려고 하고 있습니까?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시금 나의 우상들을 태우시기 위해 주님의 말씀으로 나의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 내 안에 가장 처리하기 힘든 우상이 바로 내 자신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보다 내 자신이 우선이고 내 이름이 드러나기를 좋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면 아무렇지도 않은데 내 이름이 조금만 상처라도 나면 얼마나 성질이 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나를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주시고 주님의 새 생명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안에 사는 것이 이제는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되게 하시고 세상을 쫓아가는 삶이 아니라 성령을 쫓아 하늘의 일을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중보기도 시간입니다. 오늘은 김시은 성도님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른 양 회복을 위한 기도로 박현수 성도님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서중한 앞에 청소년 부장 김태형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만물이 소생되는 이 봄날에 대지를 적시는 봄비를 주심으로 모든 천연계에 더 큰 활력을 불어넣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김시은 성도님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김시은 성도님이 하늘병원 간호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힘들고 지친 이때에 교회에 연락처 하나 없어 어떻게 지내는지, 어떤 고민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안부 인사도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김시은 성도님의 힘듦을 아시고 모든 고민을 아시오니 주님께서 그 모든 것을 해결하여 주시고 그 마음 가운데 코로나로 힘든 이때에 간호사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더욱더 힘을 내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 위로를 받고 싶을 때 이 교회를 다시 찾게 하시고 이 교회가 진정한 위로와 힘을 줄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른 양 되시는 박형수 성도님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주님께서 박현수 성도님의 이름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과 언약한 그 언약을 기억하여 주셔서 끝까지 책임지시고 방문하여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하시고 주님의 재림을 준비할 수 있는 성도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서중합회 청소년 부장이신 김태형 목사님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사업 받드는 데 부족함 없도록 성령의 능력 허락하시고 이 교회의 미래인 청소년들의 신앙을 유지하고 회복시키시며 이 사업을 부흥시킬 수 있도록 주, 모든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김태형 목사님이 러시아 사할린 선교사를 갔다 온 선교사의 정신 언제나 잊지 않도록 하시고 그러한 정신들을 우리 청소년들에게도 심어주어서 우리 청소년들이 주님 안에서 참된 선교사의 꿈을 꿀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교단의 미래가 밝을 수 있도록 하시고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소중한 청년들이 이 교회에 가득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청년들로 말미암아 이 어두운 사회가 빛이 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고 온전히 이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